제이십삼 년 삼월 십삼 번 한번 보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겨먹었고 이때 a가 영 이상 이 이하라는 조건이 문제에 써져 있어. 자, 그리고 지엑스는 명확하게 sin x라고 주어져 있을 때 에프이가 뭔지 구하래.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a도 모르고 b도 모르고 지금 두 개를 몰라. 근데 에프이를 구하라는 거는 요 조건을 이용해서 에프엑스가 뭔지를 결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하라는 이야기겠지? 오케이, 그러면은 요 조건이 뭔지부터 한번 잘 보자. 가조건을 보아하니 요거의 제곱이 일이다 라는 걸 보니까 저거를 풀면은 뭔가 A에 대한 정보가 나올 것 같아, 그치? 그리고 나 조건은 그러면 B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겠다. 자, 요 구간 안에서 이 구간이 왜 나왔지 하고 쓱 봤더니 어? 지엑스에다가 대입해야 되네? 아, 삼각함수인데? 아, 한 주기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구나. 어쨌든 요 한 주기 안에서 지엑스를 에프엑스에다가 합성시켰을 때, 이거 무작정 대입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얘를 합성시켰을 때 영이 나오게 하는 모든 해의 합이, 모든 해의 합이 뭐 여러 개 나오나 봐요. 모든 해의 합이 이분의 오파이여야 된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어. 자, 그러면 가조건부터 순서대로 해석을 해봅시다. 자, 가조건 같은 경우에는 에이파이를 지금 sin x에다가 그냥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sin 에이파이가 되는데 얘 제곱해서 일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이 자체는 아마 뿔마 일이 되겠네. 그치? 그러면은 a가 뭔지 대충은 좀 후보를 추려볼 수가 있어. 자, 우선은 sin 함수가 요렇게 있을 때 오, 잉, 요렇게 그려지잖아요. 그쵸? 자, 여기가 영이고 으, 여기가 이제 이파이가 될 거고 요 중간이 파이. 그리고 문제의 요 부분과 요 부분이 각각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삼파이가 될 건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지금 얘가 뿔마 일이 되는 구간이라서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 아마 문제의 A가 되겠죠. 어? 그러면은 A파이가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삼파이일 때 요때 뿔마 일의 값을 갖게 된다는 건데, 아니 쌤, 지금 얘가 점점 점점점 이렇게 가서 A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할까봐 A가 영이랑 이 사이에 있다. 즉 영파이부터 이파이까지 얘도 지금 한 주기 안에서만 보란 이야기를 저렇게 하고 있었던 거야. 어쨌든 그러면은 아하, A가 A파이가 이분의 파이랑 삼분의 파이여야 하니 A 자체는 이분의 일 또는 이분의 삼이겠다. 그쵸? 오케이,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서 우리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없어. 그러면 나 조건으로 넘어가 줘야 돼. 자, 나 조건을 보고 무턱대고 대입을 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 그리고 합성의 키워드가 나왔을 때 그냥 대입해서 식으로 밀어서 푸는 경우는 아예 없다.
그럼 합성이 나왔을 때 우리가 뭐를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자, 합성 우리가 맨 처음에 수하에서 배웠을 때죠. 자, 어떠한 초기 함수, 그러니까 속함수에다가 뭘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요 y 값이 다시 겉함수에서는 x 값이 되어서 정의역이 되어서 새로운 치역으로 정의가 된다. 다시 말해서 거꾸로 한번 가보면 어떠한 겉함수의 정의역 x 값이 초기 함수의 y 값, 즉 치역이 될 것이다. 그것만 기억해주면 돼, 합성에서는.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해라는 거는 정말 말 그대로 요 x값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요 x를 gx에다가 대입했을 때 어떠한 y값이, 함수값이, 치역이 나올 건데 그거를 다시 에프엑스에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게 하는 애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게 하는 요 초기 x의 값이, 요 초기 x의 값이 다 더했을 때 이분의 오파이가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겉함수를 한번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 f 머시기가 영이 되는 지점이 어딘지를 파악해서 그거를 다시 y값, 치역으로 갖는 속함수를 분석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오케이. 자, 에프엑스가 지금 아래로 볼록인 녀석이니까 대충 x축 여기라고 한다면 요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인 함수 한번 그려볼게요. 얘가 지금 에프엑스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해볼게요. 물론 아니 쌤, 꼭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야 돼요? 한 점에서 만나면 안 돼요? 상관은 없는데 요렇게 풀다 보면 아, 왜 두 점에서 만나야 되겠구나를 아마 알게 될 거야. 자, 우선 이게 가장 기본형이니까 이때부터 가봅시다. 우리는 f 머시기가 지금 영이 돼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쵸? f 머시기가 영이 돼야 돼. 근데 머시기가 영이냐면요. 지금 알파랑 베타일 때 영이 된단 말이야. 그 말은 gx, 저 속함수가 알파랑 베타란 이야기잖아요. gx가 알파 또는 베타가 되게 하는 요 x값의 합이 이분의 오파이여야 된다. 이게 지금 합성함수의 키워드야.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gx를 지금 여기다가 그려놨잖아요. 얘네들이랑 여기 gx, 자, 얘네들이 알파 또는 베타가 나오게 하는 x값을 찾아야 돼. 자, 다시 요 말은요. y는 gx 그래프와 y는 알파 그래프. y는 알파가 뭐야? 그냥 가로선 긋는 거지. 어쨌든 저기에다가 두 개의 가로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들 생길 거 아니야. 그 점들의 x좌표가 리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근이라고. 오케이? 자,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다가 두 개의 가로선을 그을 건데 그냥 아무렇게나 한번 일단은 그려볼게. 자, 봤을 때 너희들은 아마 뭐 요런 식이나 아니면 뭐 요런 식으로 그려볼 수 있었을 것 같아. 쌤, 저 두 개 그렸어요. 하고 요 두 개의 근이랑 요 두 개의 근이 생겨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실제로 얘네들의 근이 뭔지 꼭 알아야 할까? 몰라도 돼. 왜? 우리는 얘네들의 근의 합이 이분의 오파이인지 아닌지만 알면 되거든. 그러면 얘네들을 실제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 삼각함수는 대칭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근의 합은 항상 중심의 두 배가 되는 거죠. 왜? 두 개를 더했을 때 이로 나눈 게 중심이 되는 거니까 거기다가 두 배를 곱하면 다시 두 개를 더했을 때 그냥 중심의 두 배가 되는구나. 그래서 항상 대칭성을 지닌 이차 함수나 요런 삼각함수 같은 경우에는 어, 두 근의 합이 항상 요 중간 축의 두 배로 일정하다. 그거 이용해서 많이 풀어야 된다 그랬어. 자, 그러면 요 두 점의 합은요. 이분의 파이라는 중심축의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이때는 파이가 될 거라고. 그럼 이때는 어떨까? 요 중심축 이분의 삼 파이의 두 배니까 이때는 삼 파이가 돼버려. 두 개의 합이. 그럼 파이랑 삼 파이 더하면 사 파이가 나오죠. 이게 뭐냐면 요 근과 요 근과 요 근과 요 근의 합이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그게 사 파이라고 하기엔 너무 크네, 그치? 근데 아마 눈치챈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면 안 되네요. 얘는 이렇게든 이렇게든 요렇게든 요 밑에서 두 개에서 만나면 큰일 나요. 왜? 요거의 두 배를 하면, 그러니까 이분의 삼 파이의 두 배를 하면 삼 파이가 돼버려서 요것과 상관없이 이미 이분의 오 파이를 넘어버려. 그쵸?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위로 올리려고 하지 말고, 왜? 얘도 파이, 얘도 파이, 그러면 그래봤자 또 이 파이밖에 안 돼. 그래서 사실 기출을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어, 뭔가 특수성을 갖지 않을까 해가지고 하나는 뭐 저렇게 맘대로 그렸다면 나머지 하나는 적어도 조금 뭐 접하게끔 한번 시도를 해봤어야 돼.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 자, 얘는 파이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 점에서 딱 만나게 되는데 그때의 근이 지금 이분의 삼 파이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그냥 한 점에서 만나니까 근이 그냥 요거 하나네? 어? 얘네 둘이 더했더니 이분의 오 파이가 나오네. 그쵸? 그래서 아, 요렇게 두 가지 경우가 지금 각각 알파랑 베타인 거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야. 이 외에도 너희들이 뭐 여기랑 여기서 만날 때 아니면 뭐 여기랑 여기서 만날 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수 있겠지만 다 해도 아마 이분의 오 파이가 나오는 경우는 요거 하나로 결정이 될 거예요. 특수한 경우부터 항상 추정을 해보자.
오케이, 그러면 하나가 알파고 하나가 베타인데 우리는 베타가 알파보다 좀 더 크다고 설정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요 녀석이 베타가 될 것이고요. 여기가 이게 알파가 되겠죠. 어? 근데 삼각함수의, 그러니까 사인함수의 최소값이네, 알파는? 그러면 알파는 뭐가 된다? 세상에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치? 그럼 베타는 아직은 뭐가 뭔지 몰라. 왜? 요 사이만 왔다 갔다 하기만 하면 되거든. 근데 어쨌든 베타는 말 그대로 여기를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아야 되는구나. 여기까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도 더 이상 알 수 있는 건 없다. 그냥 확실한 거는 적어도 알파가 뭔지는 좀 특정을 지었다는 거. 그러면 우리는 베타가 뭔지만 설정을 하면 두 근을 알고 있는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설정할 수가 있겠네. 그쵸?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다시 정리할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지금 A의 후보를 알고 있고요. 두 번째, 알파의 값과 베타의 범위를 알고 있어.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거에서 살짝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어, 그러면 에프엑스는 자, 케이스를 좀 나눠야 될 것 같아. 케이스를 A가 이분의 일일 때랑 이분의 삼일 때로 한번 나눠봅시다. 첫 번째, A가 이분의 일이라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고 뒤에 뭔지는 모르겠어. 그쵸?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하나하나 막 끼워 넣어가지고 전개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지금 두 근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일인 거를 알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 두 근의 합이나 두 근의 곱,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할 수가 있어. 왜냐하면 우리가 A라는 녀석을 구해놨기 때문에 아, 두 근의 합이 뭐다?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 까먹지 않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와야 하는구나. 그럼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하나가 마이너스 일이었고 나머지는 베타라서 오, 베타는 그러면은 이분의 일이라고 결정이 되고 우리가 아까 베타가 영과 일 사이의 값이었기 때문에 아무 이상이 없어. 그러면 나라면 내가 실전에서 이 녀석을 만났다면 그냥 이거 답으로 체크하고 넘어갔을 것 같아. 왜? 시간이 아깝잖아. 얘로 답이 결정이 됐는데 굳이 왜? 그러나 그래도 우리는 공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A가 이분의 삼일 때는 왜 안 되는지도 따져봅시다.
자, a가 이분의 삼일 때는요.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b인데 마찬가지로 두 근의 합이 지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베타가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줘야 되는 거죠. 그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베타와 같아야 하니, 엥? 그러면 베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와서 아까 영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저 조건에 위배가 되므로 아하, 그러면 베타는 이분의 일인 거구나. 그치? 그럼 이거 가지고 어떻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느냐? 이 녀석을 블라 블라 막 대입하려고 하지 마시고 근과 계수의 관계 쓴 김에 합 쓴 김에 곱까지 갑시다. 어, 왜? 두 근이 지금 뭔지 정확하게 나왔잖아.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이니까 두 근의 곱을 사용하면 바로 상수가 뭔지 나오잖아요. 그래서 b가 뭐가 되냐면 여기다 할게요. 따라서 b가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완전히 결정이 되고 우리가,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지금 에프이죠. 그래서 에프이는 뭐가 되냐면 사 플러스 이 빼기 이분의 일이라서 뭐가 되죠? 이분의 일 맞죠? 아이고, 일인데 큰일 날 뻔. 어쩐지. 그래서 오 빼기 이분의 일을 하니까 이분의 구라고 아주 예쁘게 구할 수가 있다.